안녕하십니까, 아정이 튜브 현아정이 아빠입니다. 팰리세이드 내부 악세사리 디자인 TOP3 소개 영상에 이어 후속편으로 팰리세이드 기능성을 향상시키는 내부 악세사리 TOP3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극히 개인적인 추천 및 순위이니 참조하셔서 영상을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TOP3는 바로 콘솔 쿠션입니다. 팰리세이드는 버튼식 기어이기 때문에 처음이시라면 오른손이 허전한 운전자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그리고 승용에서 SUV로 넘어오신 분이라면 운행 시 오른팔을 거치할 곳이 없어 어색하실 수 있습니다. 바로 이 점을 해결할 수 있는 것이 콘솔 쿠션입니다. 특히 스마트 크루즈로 고속도로 장거리 운행 시에 그 효과를 톡톡히 느낄 수가 있습니다. 정말 팔이 편해지고요. 운행이 정말 편해집니다. 스마트 크루즈 장거리 운행을 하시는 오너분이라면 꼭 구매하셔가지고 설치하는 걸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제 돈 주고 2019년 8월 아임반 콘솔 쿠션을 구매했습니다. 구매 욕구가 느껴지신다면 요즘은 다양한 브랜드의 콘솔 쿠션이 나오니 비교해보시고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네, top2는 스마트폰 키 키플입니다. 제가 뽑은 기능성 액세서리 2위가 바로 제가 영상으로 두 번이나 리뷰드렸던 스마트폰 키 키플입니다. 가격은 좀 나가기 때문에 2위가 되었습니다. 만약에 가격이 10만원 아래라고 한다면 아마 당연히 1위로 우뚝 서지 않았을까 생각해 봅니다. 키플의 최고의 장점은 차키를 들고 다니지 않아도 된다는 점입니다. 저는 키플 구매 후에 차키를 신경 써본 적이 한 번도 없는데요. 이것이 진짜 누가 누가 뭐라 그래도 진정한 최고의 키플의 장점입니다. 단점이라고 한다면 제가 기존에 리뷰드렸던 장단점 영상에서도 리뷰 드렸듯이 10번 중에 한 번 정도 인식이 안 되는 경우가 발생이 되는데 이건 진짜 최고의 단점이었죠. 하지만 요즘은 인식률이 좋아져서요. 거의 인식 오류가 없습니다. 요즘은 한 50번에 한 번 정도, 그 정도 오류가 발생되는 것 같습니다. 정말이지 건망증이 있으시거나 키를 들고 다니시는 것을 불편해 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한번 강추드려보고자 하는 아이템입니다. 혹시나 구매하고자 하신다면 제가 기존에 리뷰했던 영상 위에 링크를 걸어 놓았으니까요. 장단점 꼭 확인하시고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한 50번 중에 한 번은 인식 오류가 현재 있으니까요. 선택은 본인의 몫이니 잘 장단점 보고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제 돈 주고 2020년 1월 29일 네이버에서 결제하여 구매 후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는 펠리 초기 제품이라서 사용하는 동안 여러 번의 버전업이 있었고요. 지금은 인식 오류는 많이 개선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대망의 top1은요. 스마트폰 무선 충전 거치대입니다. 그 이유가 조금 많고 개인적이긴 해도 기능적으로 따라온 아이템을 뽑으라면 한 키플 정도 되겠고요. 하지만 키플은 비싸지만 이 무선 충전기는 매우 저렴합니다.
우선 이 무선 충전기를 1위로 뽑은 이유는요, 가장 크게 한 두 가지 정도 때문인데요. 첫 번째는요, 스마트폰으로 티맵 등을 사용할 수 있어서 순정 내비와 경로 비교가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아직 현대차 순정 내비 경로로만은 믿기는 좀 불안한 것이 사실이고요. 그러나 또 순정 내비게이션을 사용하지 않으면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또 사용하지 않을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이유는 바로 이 이유입니다. 약간 우픈 이유죠. 네, 두 번째 이유는 바로 스마트폰의 헤이카카오 어플을 편안하게 사용하기 위함입니다. 차량에 헤이카카오 어플을 사용하면 음성으로 카톡도 보낼 수 있고요. 음악 선정 및 정보 검색 등 다양한 편의 기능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 관련된 영상은 제가 위에 링크 걸어 놓을 테니까요. 정말 좀 안 보셨다면 꼭 한번 보시고 모두 한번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진짜 편한 최고의 기능 중에 하나거든요. 기능성이라면 이 헤이카카오 어플이 최고입니다. 그리고 저는 제 돈 주고 2020년 11월 15일 네이버에서 메이튼 차량용 핸드폰 고속 무선 충전 거치대 고충을 검색해서 구매했습니다. 혹시나 설치하실 생각이라면 최적 위치 및 순정같이 정리하는 방법 영상을 위에 링크 걸어 놓을 테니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요, 혹시 이 고충2는 그 아이폰 12가 거치가 안 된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이폰 쓰시는 분들은 확인 꼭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정말 이제 헤이카카오 어플을 사용하시는 분이라면 꼭 강추를 드리는 아이템이고요. 헤이카카오 어플 사용 안 해보셨다면 차에서 진짜 한번 꼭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에 더욱 유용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